네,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 주일은 제사장 위임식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니까 위임식 때 숫양의 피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불과 오른쪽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릅니다. 이것은 제사장들이 숫양의 피로 인해 씻김을 받았고 온몸이 구별되어 하나님께 드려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왕같은 제사장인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 씻김을 받았고 온몸이 구별되어 하나님께 드려진 자들입니다. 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 씻김을 받고 온몸이 구별되어 하나님께 드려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네, 말 그대로 <clears throat> 나의 온몸이 구별되어 하나님께 드려진 네, 그러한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나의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께 드려져야 합니다. 네, 먼저는 신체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의 귀는 하나님께 구별되어 거룩한 것만을 들으려고 합니까? 아니면은 어, 세상의 소리와 미혹의 소리에 나의 귀를 내어놓고 있습니까? 또 나의 눈은 구별되어 하나님께 드려진 것처럼 좋은 것을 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육신의 안목으로 세상의 것에 소위 한눈을 팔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나의 입술은 구별되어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주변을 살리는 그러한 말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음담패설 혹은 가족들을 낙심케 하는 것에 나의 입술이 사용되고 있습니까? 이처럼 신체뿐만 아니라 나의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께 구별되어 하나님께 드려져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삶의 일부분만 하나님께 구별되어 드려져 있습니까? 어떤 성도님들께서는 A라는 영역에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거룩함을 드러내는데 유독 B라는 영역에서는 하나님께 드림받지 못하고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재정은 하나님께 구별하여 거룩하게 쓰이고자 하는데 나의 시간에 있어서는 내가 나의 시간을 통제하고 구별된 모습을 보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반대로 나의 마음과 시간을 하나님께 구별하여서 거룩하게 드리지만 재정에 있어서는 내가 나의 재정을 통제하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 재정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숫양의 피를 오른쪽 귓불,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에 발랐다는 것은 다시 한번 우리의 온 몸이 구별되어 하나님께 드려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부분만 드리고 일부분은 드리지 않는 모습이 아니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가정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분들은 이 은혜를 사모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나는 하나님께 어떤 어떤 영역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전체를 드리겠다. 그리하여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과 완전히 연합된 삶을 어, 살아가겠다라는 어, 소망이 우리 가정과 어, 개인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어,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의 존재 전부를 드려야 하고 그러할 때 우리는 참된 생명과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네, 부부가 배우자 한 명에게 자신의 존재 전부를 드리는 것은 소위 억울하거나 바보 같은 일이 아니며 그것이 참된 생명과 자유를 누리는 일일 것입니다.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인격과 전 삶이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여졌고 주님께 속한 자로 구별되게 살아가기로 선택할 때에 억압이 아닌 참 자유가 성도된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네, 갈팡질팡하는 에너지가 더 소모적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전력하기로 결정하면 모든 일이 쉽게 진행되는데 어, 소위 전력하지 아니하고 애매하게 갈팡질팡할 때에 오히려 우리의 삶은 더 지치고 소모적이 된다라는 어, 그러한 말입니다. 아무쪼록 대광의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보혈로 덮여진 존재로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나의 신체의 모든 부분과 또 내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께 드리며 기쁨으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승리하시는 우리 가정과 개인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